무역영어 일 급 합격을 위한 교재를 찾으시나요? 그럼 이 책이 딱입니다. 합격자 무역영어 일 급 한 권으로 끝내기입니다. 이 책은요, 기출문제 분석을 바탕으로 한 핵심 이론과 핵심 유형 학습으로 완벽한 시험 대비를 도와주는 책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? 책의 두께는 이 정도, 페이지 수는 구백오십육 쪽입니다. 표지를 볼게요. 이천이십 년 최신 개정판이고요. 이천십구 년 일 급, 이 급 기출문제를 수록했어요. 책을 펼쳐보면 과목별 학습 가이드가 먼저 나오고요. 무역영어 시험 정보가 있습니다. 책의 목차입니다. 첫 번째 파트는 무역실무입니다. 최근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분석해 시험에 나오는 이론만 담았어요. 기출 연도와 회차 표시로 출제 경향을 한눈에 볼 수 있고 기출 체크 문제를 풀며 학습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 챕터의 이론 학습이 끝나면 실전 예상 문제가 나옵니다. 문제 유형을 확인하고 실력도 점검할 수 있겠죠? 두 번째 파트는 영문 해석과 영작문입니다. 먼저 시험에 나오는 핵심 유형 분석입니다. 추론하기, 빈칸 채우기 등 빈출 유형별로 기출문제를 분류했어요. 시험에 나오는 핵심 기출 표현입니다. 시험에 나온 표현들을 상황별로 정리했어요. 표현을 먼저 보고 기출로 표현의 쓰임을 확인한 뒤 확인학습 문제까지 풀며 표현을 공부하면 됩니다. 다음은 기출문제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일 급과 이 급 기출문제와 해설을 수록했어요. 소책자 핵심 요약집이 있습니다. 항상 들고 다니며 무역용어와 핵심 이론을 공부할 수 있어요. 핵심 이론과 핵심 유형, 그리고 기출문제까지 풀고 나면 무역영어 일 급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겠죠? 보다 깊이 있는 학습을 원하신다면 시대에듀 무역영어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문 교수진의 노하우와 특별한 커리큘럼으로 빠른 합격을 도와드립니다. 무역영어 일 급 합격 시대에듀와 함께하세요.